이거 아니.
자, 합시다.
저희 그 이거 빼고 해요 그냥.
의자는요?
몰라.
선생님 채점지가 있으셔가지고.
아니요. 연산하세요.
이거요?
연산.
그러니까 연산이 이거잖아요.
그거 연산 아닌데?
응?
수력 순서.
선생님 저
수학준서 선생님한테 있어요?
저기 있어. 저 방에.
이요?
헐!
지금 들어가도 되는 거예요?
응.
저도 갈게요.
정상은 아니지?
정상수. 봄바르디오 크로코디오.
아 문자
어? 에? 오늘 오는 거지? 어.
에? 에? 에?
그러면 여기 앉자. 근데 오늘 안 와도 됐었는데. 이미 월화 나왔잖아.
봄바르디오 크로코디오.
토요일만 나오면 되는데. 오늘 나오고 토요일날 쉬든가. 응, 여기 앉자.
부르 파타빔 트랄랄레오 트랄랄라. 부르 파타빔.
아, 형 진짜 그만해.
네, 이거 어디에서 어디까지예요?
두 장. 틀린 거 고치고 두 장.
틀린 거 다 고쳤어요.
저도요.
두 장이요?
뚜룽 부르릉.
네, 틀린 게 없어요. 선생님?
약간 만화에 나오는 게 약간 이럴 땐 제가 그러면 이렇게 아우.
네, 틀린 게 없으면 그냥 두 점 풀어요.
가져와. 어.
지금 채점이 안 된 이유는 뭘까? 크림 조교쌤이 채점 안 하셨는데요?
아, 속 올려온 거예요.
그래?
어, 잠깐만. 아, 아쉽다.
어, 쌤! 답지가 없어요. 유한소수, 무한소수.
내 것도 해주자. 귀찮겠다. 야, 내 것도.
아, 저거.
야.
어?
통원이 몇 개 써가지고.
봅시다.
0.2에서 0.3 정도.
나 저거 엄마한테 보낼 거고 센터장님한테도 보낼 거야.
제 집까지 주셔야 됩니다.
자, 오늘 뭐 할 거냐면 유한소수, 순환소수 할 건데, 그러니까 유한소수라는 게 있고 소수에 대해서 배울 거야, 그치?
네, 준혜이 핸드폰.
우리가 뭐에 대해서 배웠냐면 수학 배우면서 자연수, 막 소수, 합성수, 막 분수 이런 거 다 배우셨죠, 그쵸? 근데 오늘부터는 어떤 걸 배울 거냐면 유리수 중에 어떤 게 있냐면 유한소수가 있어. 그러니까 유한이라는 게 끝이 존재하는 소수거든. 그리고 끝이 존재 안 하는 소수가 있어. 3.1415V 막 이런 거. 끝이 없이 막 가는 거. 그리고 또 3분의 1 같은 거 있잖아. 3분의 1 직접 나눠보면 0.333333 반복이 돼. 그런 소수들에서 우리가 명칭을 좀 알아볼 수 있어야 되는데, 자, 그러면 그 중에서 우리가 첫 번째로 유리수가 무엇일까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는 겁니다. 유리수가 무엇일까? 자, 유리수는 거기 나와 있어. 분수로 나타낼 수 있는 수라고 나와 있는데 분모는 0이 되면 안 된다라고 나와 있어. 그치? 그래서 유리수 같은 경우에는 아, 그런 식으로 부를 수 있구나라는 것도 알고 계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유리수 배우셨으면 그 다음에 이제 본격적으로 유한소수에 대해서 들어가야 되는데, 유한소수는 뭐라 그랬어?
엄마.
끝이 존재하는 소수라 그랬어. 그치? 그래서 소수점 아래에 0이 아닌 숫자가 유한번 나타나는 소수, 끝이 있는 소수를 우리가 뭐라 그런다? 수혁아?
무한소수. 유한소수.
유한소수, 그치? 자, 그 다음에 유한소수 다음에는 뭐 나오냐면 순환소수 나옵니다. 순환소수 말고 무한소수 먼저 하자. 자, 무한소수는 뭘까?
그것도 양수 뭐야?
무한소수. 소수점 아래에 0이 아닌 숫자가 무한번 나타나는 소수를 얘기하는 거야. 무한번 나타나는 소수. 걔네들을 무한소수라고 얘기를 할 수 있겠다라는 거야. 자, 그래서 무한소수 같은 경우에는 어떤 예시들이 있냐면 2.3333 같은 아이들이 있습니다. 또는 0.121212 이런 아이들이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끝난 게 아니라 점점점 점점점 무슨 뜻이야? 계속 되풀이되고 있다. 끝이 없다라는 걸 나타내는 겁니다. 자, 그래서 끝이 있는 것과 끝이 없는 것을 비교를 했어. 그럼 이제 끝이 없는 것 중에서도 우리가 종류가 좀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셔야 됩니다. 자, 끝이 없는 것 중에 무슨 종류가 있냐면 순환소수가 있어. 어떤 느낌일 것 같아? 순환한다. 반복된다. 근데 여기서 그냥 순환하지 않고 무한소수가 있어. 얘는 무슨 느낌일 것 같아? 순환하지 않고 무한소수야. 그냥 반복되진 않는데 예측할 수 없는 게 계속 반복, 아니, 예측할 수 없는 게 계속 쭉 이루어져 나가는 거야. 그치? 아, 그래서 순환소수가 있고 순환소수가 아닌 무한소수가 있다. 그래서 무한소수 중에서는 두 가지로 나눠질 수 있겠다라는 걸 알고 계시면 됩니다. 그쵸? 자, 그러면 쟤네들을 가지고 우리가 순환소수에 대해서 조금 더 깊게 한번 들어가 보자는 거야. 자, 그러면 순환소수 중에서는 무한소수 중 소수점 아래 어떤 자리 일정한 숫자가 반복이 되는 거. 아, 얘는 중요한 키포인트가 뭐다? 반복이다. 맞죠? 자, 반복된다라는 거를 알고 계셔주면 되겠다라는 거야. 그치? 아, 그러면 반복이 되는데 어떤 게 반복이 될까라고 얘기했을 때, 자, 예시를 한번 봅시다. 0.1111. 어떤 숫자가 반복이 되고 있어? 1이 반복되고 있어. 그치? 1이 계속 반복될 거고 점점점점 찍혀있는 데에도 1이 들어가야 마땅할 거야. 그치? 아, 그러면 일정한 숫자가 반복이 되는구나. 아, 순환소수구나 라고 알고 계셔주면 됩니다. 자, 근데 반복이 되는데 이 중에서도 우리가 어떤 걸 아셔야 되냐면 순환 마디 알고 계셔야 됩니다. 자, 손가락에도 한 마디가 있어. 우리 음악 시간에도 한 마디가 있어. 그치? 한 마디라는 건 뭐냐면 일정한 구간이라는 거야. 그치? 근데 이 그 일정한 구간이 뭘 뜻하는 거냐면 순환하는 일정한 구간. 누가 반복되는지 물어보는 거거든. 자, 순환마디는 즉 무슨 뜻이라고? 누가 반복될까?
이걸 물어보는 겁니다. 그래서 아, 순환마디가 누굽니까? 라고 물어봤을 때 여기서는 누굽니다? 라고 대답해 줄 수 있어야 돼. 1입니다. 1이 반복됩니다. 그래서 순환마디는 1입니다. 이렇게 대답해 줄 수 있어야 돼. 다 했어? 재정이 이따가 6시 수업 한번 들어볼래? 알지? 학원 있어?
학원은 없는데.
저는 수업 한번 들어볼게요.
학원은 없어요.
잠깐만 기다려봐. 자, 순환소수의 표현도 근데 되게 쉽겠다. 자, 순환소수의 표현인데, 자, 순환소수 어떻게 나타내 줄 수 있냐면, 자, 0.111 반복되는 게 있고, 자, 1.825 2525 반복이 되는 게 있어. 자, 누가 반복돼?
2요.
25가 반복되죠. 근데 25가 반복이 되는데 항상 저렇게 쓰기에는 너무 힘들단 말이야. 자, 그렇기 때문에 1.825까지만 쓸 거고 땡땡, 아, 얘네 둘이 반복이 됩니다 라고 스타카토처럼 딱딱 찍어줄 거야.
1.825.
근데 쟤는 무슨 뜻이다? 반복되는 숫자다.
저 무한반.
자, 근데 이런 애들도 있어. 어떤 애들이 있냐면 1.102102 누가 반복돼? 순환마디가 누구야? 102죠. 자, 얘 같은 경우에는 어떤 식으로 쓸 수 있어야 되냐면 1.102 처음과 끝에만 찍어주시면 됩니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반복된다는 뜻이야. 이해돼? 그치? 아, 그래서 순환소수는 이런 식으로 표현할 수 있겠다는 거고 순환마디 표현 잘 해주시면 되겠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예를 들어서 이런 게 있어. 2.14 214 214. 자, 얘는 시작점이 어딜까? 그냥 순환마디가 214야, 142야? 수혁아? 214야, 142야?
114요.
왜 214야? 점 아래에 누구부터 시작되고 있는데? 뭐 먹었어? 뭐 지금 이게 못 낀 거 빼는 거야.
걸었어요.
어쨌든 소수점 아래에 누구부터 반복되고 있어? 1부터 반복되고 있지. 그럼 1부터 쓰셔야 됩니다. 1, 4, 1, 4, 1, 4, 2. 그래서 순환마디는 얘는 얼마다? 1, 4, 2다. 이렇게 쓰셔야 됩니다. 자, 근데 만약에 예를 들어서 뭘 이렇게 쳐다보고 있어? 자, 예를 들어서 만약에 2.6161
아우!
제 순환소수야?
아니요.
왜?
616.
왜 순환소수야? 반복되는 거 아니야 이거?
왜 아니야?
네?
왜 아니야?
순환소수가 왜 아니냐고요?
어, 순환소수가 왜 아니야? 너 방금 순환소수 아니라며. 왜 아니야?
순환소수 같은 경우는요.
응.
반복되는 거잖아요.
쟤 반복되잖아.
네.
그럼 순환소수 아니야?
맞죠?
순환소수야?
네.
왜 순환소수야?
6일 6일 반복되니까.
근데 6일 6일이 두 번밖에 반복 안 되는데?
일단 두 번만 반복한 것도 순환소수.
끝이 있는데? 그럼 유한소수.
순환 말이잖아요.
아니, 끝이 있으면 유한소수잖아.
6일도 순환 말이잖아요.
끝이 있잖아.
아니 근데 끝이 아니. 순환소수죠.
끝이 있잖아, 여기. 6, 1, 6, 1.
근데요.
그럼 유한소수죠.
2.61도 딱 순환마디가 되니까 딱
저기 순환마디가 어딨어? 순환되지가 않는데.
순환마디 6일.
그럼 너는 0.11 이것도 순환소수야?
아니요.
근데 쟤는 왜 순환소수래?
저것도 1 순환소수일 수도 있죠.
뭔 소리야? 이게 다 유한소수야.
장난이죠.
그렇게 자기의 막 그런 뜻을 믿고 나대시면 안 됩니다. 어? 받아들여야 돼. 알겠지? 응? 알았어, 모르겠어. 알았어, 모르겠어. 안 지켰겠지? 어.
지켰어.
안 지켰겠지?
얼굴 얼굴에
지켰어요. 어떻게 하는데?
여기 오래.
제거.
어떻게 했는데? 이렇게 했어?
그래서 이렇게 나타내겠다라는 거. 그래서 순환소수 전부 다 골라주시면 되겠다라는 거고. 자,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한번 해봅시다.
되겠다라는 거고. 아, 냉면.
자, 어떤 게 있냐면, 자, 순환소수랑 유한소수랑 판별하는 거야. 딱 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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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마 대. 눈 감아.
아, 싫어요.
눈 감아. 눈 감아.
싫어요. 싫어요.
눈 감아.
아!
눈 감아.
우민쌤이 나 때린다!
눈 감아. 눈 감아.
실장님!
소리가 어떻게 저런 소리가 나?
그러니까 탁 소리가
쌤 저도 알려주세요. 우와 우와.
아우! 아우!
할 거야, 안 할 거야?
학교도 이렇게 하는
할 거야, 안 할 거야?
안 할게요, 안 할게요.
할 거야, 안 할 거야?
안 할게요.
할 거야, 안 할 거야?
음!
자, 순환소수랑 유한소수랑 판별하는 거 할 줄 아셔야 됩니다.
이상하네.
자, 판별할 건데, 자, 어떤 식으로 판별하실 거냐면, 자, 일단은 이런 거 알고 있어야 돼. 자, 2분의 1 얘는 소수로 고치면 유한소수일까 순환소수일까? 유한소수여야 돼. 왜? 10분의 5잖아. 바꿀 수 있잖아. 분모를 10이나 100이나 1000으로 바꿀 수 있다면 그것은 뭐라고 할 수 있겠다는 거야? 유한소수다. 근데 지금 되게 교회 말투 같아. <laughs> 그렇지 않아? 뭐뭐 할 수 있다면 유한소수다. 이 말입니다. 여러분. <laughs> 자, 예를 들어서 5분의 1도 무슨 소수로 고치면 무슨 소수가 될 수 있겠다라는 거다? 유한소수가 될 수
내 거, 내 거, 내 거,
기다.
있겠다라는
내 거, 내 거, 하나밖에 안 났어.
되지? 자, 근데 예를 들어서 3분의 1이랑 4, 3분의 1이랑 5, 7분의 1,
괜찮아. 괜찮아요.
야.
9분의 1. 자, 얘들은 유한소수일까 순환소수일까?
저건 당연히 순환소수죠.
순환소수야. 왜 그럴까? 분모의 소인수가
몰라요.
2나 5 이외에 다른 숫자가 있기 때문에 뭐다라고 하는 거야?
어?
순환소수다라고 부르겠다는 거야. 여기까지 이해돼? 왜 그런 거냐면 얘는 분모를 10, 100, 1000으로 만들 수 있어 없어? 없잖아. 그럼 얘 억지로 나눠줘야 하잖아 이렇게. 그럼 안 나눠지잖아. 그래서 전부 다 그러면 어떻게 판별하시냐면 분모 소인수가 2랑 2 또는 5가 있으면 유한소수고 그 외에 다른 게 들어갔으면 무조건 순환소수야. 자, 예를 들어서 이런 것도 있어. 2 곱하기 3분의 1. 자, 얘는 유한소수일까 순환소수일까?
순환소수.
순환소수야. 왜 그럴까?
3이 들어가서.
그치, 3이 들어가서 분모에 2 또는 5 이외에 다른 소인수가 껴들어갔기 때문에. 그치? 자, 그러면 예를 들어서 이런 것도 2 곱하기 7 곱하기 5분의, 자, 지금 이거 수혁아, 이거 유한소수야 순환소수야?
당연히 순환소수죠.
왜? 아, 저기 안 나와 있어. 지금 내가 말로 설명했어. 내 말을 들었어야지. 어디 감히 태블릿 지금 지져보고 있어. 안 나와 있다니까? 유한소수일까 순환소수일까?
음.
그치? 왜?
저 유한소.
7이 약분되면 2 곱하기 5만 남으니까 1 유한소수입니다.
아니, 저도 했잖아요, 유한소수라고.
유한소수입니다. 그쵸? 그래서 이런 식으로 판별하는 것까지 알고 계셔야 되겠다라는 거.
근데 선생님 틀렸다니까 제가 좀 매절을
다 했어요.
정지 눌러줄래?
저 유튜브에 올라오나요?